법도 권리금 소송센터입니다. 오늘은 권리금 소송의 모든 부분에 대해 핵심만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고 나면 권리금 소송이 무엇인지, 권리금 소송은 어떤 절차로 진행되는지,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 한꺼번에 알게 될 것입니다. 저희는 부동산 전문 변호사 사무실입니다. 신청 사건을 포함하여 지금까지 부동산 관련 사건을 5천 건 이상 진행해 왔습니다. 대표 변호사님이신 엄정숙 변호사는 대한변호사협회에 부동산 전문 변호사로 공식 등록되어 있습니다. MBC, SBS, KBS 등 지상파 방송에 다수 출연하였고 지금도 각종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눌러보시면 엄정숙 변호사님의 보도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10년 이상 부동산 전문 변호사 사무실에서 풀어드리는 권리금 소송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리금 소송이란 정확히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말합니다. 권리금 보호에 관한 규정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등장한 때는 2015년입니다. 이전에는 권리금은 법으로 보호되지 않고 암암리에 거래되던 것이었습니다. 2015년에 권리금 보호 규정이 등장하면서 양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이 권리금을 받으려 할 때 임대인이 이를 방해하지 못하도록 규정했습니다. 이를 권리금 회수 방해금지 의무라 합니다. 임대인에게 권리금 회수 방해금지 의무를 부여함으로 임차인이 권리금을 받는 것을 원활하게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임차인이 권리금을 내고 들어올 새로운 임차인을 구했는데 임대인이 새로운 임차인과의 계약 체결을 거절하지 못하도록 한 것입니다. 만약 임차인이 권리금을 회수하려는데 임대인이 이를 방해하면 임차인은 권리금에 상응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이를 흔히 권리금 소송이라 합니다. 권리금 소송 절차. 권리금을 받으려는데 임대인의 방해로 권리금을 못 받게 되었다면 권리금 소송을 해야 합니다. 권리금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입증 자료입니다. 때문에 권리금 회수 방해가 시작되면 소송에서 입증을 위해 내용증명을 먼저 보내야 합니다. 내용증명은 법률에 맞게 작성하여 보내야 합니다. 법률에 맞는 내용증명 작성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온라인 1대1 무료 법률 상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권리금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접속할 수 있습니다. 내용증명을 발송했는데도 불구하고 임대인의 방해가 계속된다면 소장을 작성하여 법원에 접수해야 합니다. 권리금 소송 소장을 접수받은 법원은 임대인에게 소장 복사본은 우편으로 발송합니다. 이를 받은 임대인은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합니다. 답변서가 법원에 도달하면 이에 따른 준비서면을 작성하여 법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다음 절차로 법원은 변론 기일을 지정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한 경우라면 소장 작성 단계에서부터 의뢰인이 신경 쓸 일은 별로 없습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변호사를 선임하여 소송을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물론 선임하지 않은 경우는 본인이 소장 작성을 해야 함을 물론 법원 출석도 직접 해야 합니다. 몇 번의 변론 기일이 지정되고 최종 변론 기일이 끝나면 재판부는 마침내 판결합니다. 권리금 소송기간. 권리금 소송기간은 상대방의 법률적 대응에 따라 달라집니다. 원고 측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아무런 대응을 안 한다면 상대적으로 기간을 짧아집니다. 그러나 첨예한 대립각을 세우며 법률적 대응을 해오는 경우라면 길어집니다. 권리금 소송은 짧게는 4개월, 길게는 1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권리금 소송 비용. 권리금 소송 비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변호사 선임료이고 두 번째는 법원에 납부하는 실비용입니다. 다른 곳을 기준으로 설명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저희 변호사 사무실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변호사 선임료는 사건의 난이도에 따라 달리 책정됩니다. 이는 변호사님과 상담할 때 결정됩니다. 난이도가 낮다면 적은 비용이 되고 어려운 사건이라면 비용이 비싸집니다. 적게는 200만 원부터 많게는 700만 원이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이 내용을 보신 분은 내 사건은 얼마나 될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것입니다. 이런 분은 홈페이지에 무료 법률 상담을 이용하시면 어느 정도 윤곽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권리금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접속할 수 있습니다. 바로 무료 전화 상담을 통해 비용을 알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법원에 들어가는 실비용도 이론적으로 설명드릴 수는 있지만 여러분이 계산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실제적인 비용을 알고 싶다면 무료 상담을 받아보시면 됩니다. 업무 시간 중에는 무료 전화 상담을, 업무 외 시간이라면 홈페이지에 온라인 무료 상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권리금 소송 승소 판결 후에도 비용을 못 받으면 채권 강제 집행을 해야 합니다. 채권 강제 집행 방법은 부동산 경매, 채권 압류 및 추심, 동산 압류 등이 있습니다. 이는 임대인의 재산이 어디에 있는지 먼저 알아본 다음 강제 집행을 실시해야 하는데요. 판결문을 가지고 있는 경우 합법적으로 임대인의 재산을 알아보는 방법은 재산명시와 재산조회 절차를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권리금 회수 3단계. 조금 더 실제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권리금은 어느 단계에 있느냐에 따라 대응 방법을 달리해야 합니다. 소송을 기준으로 소송 전 단계, 소송 중 단계, 소송 후 단계로 나누어 생각해야 합니다. 여기서 모든 내용을 설명드리려면 한없이 길어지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정리된 내용을 링크합니다.